네, 김법성입니다. 음, 추석 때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잠깐 강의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침에 열 시쯤에 일어나서 카메라를 켜고 컴퓨터를 켜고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컴퓨터에서 카메라 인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정리하고 막 하느라 시간이 좀 오래 걸렸네요. 자, 추석 기간 동안에 한 삼, 사 일 정도 쉬는 시간이 있으니까 이때 공부하는 방법 조금 알려드리고, 어, 앞으로 어떤 식으로 공부해야 되는지 제가 수업 시간에 이 공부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이렇게, 왜냐면 일 강, 이 강을 다 설명하려다 보니까 조금 내용이 많아가지고 공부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조금 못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부하는 방법 겸 해서 어, 강의를 잠깐 찍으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 공부 관련해서 조금 이해 안 되거나 과정이 조금 애매하거나 하는 부분은 저한테 이제, 어, 어, 카톡 남겨주시면, 어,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어, 첨삭 같은 경우는 첨삭, 어, 전에 어떤 식으로 과제를 올려야 되고 하는지는 제가 이제 별도로, 어, 공지를 하긴 할 텐데, 일단 첨삭 관련해서는, 어, 어, 캠 스캐너나 뭐 어도브 스캔, 브이플레이 같은 스캔 앱들이 있어요. 그걸 찍어서 피디에프로 첨삭 직전에 저한테 카톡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런 식으로 하면 되니까 너무 걱정할 건 없겠다. 어, 농협대 논술 공부할 때, 자, 수업은 그냥 들으면 돼. 그건 이제 차근차근 하면 되니까 그건 걱정할 게 없는데, 혼자서 공부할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어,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논술 공부에 가장 중요한 거는, 아, 또 오늘 제가 원래 그 여러분 강의 찍는 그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프레지를 저는 주로 쓰는데, 그게 또 거기 프로그램에서 계속 저기, 어, 카메라가 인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그 프로그램으로 안 쓰고 그냥 오비에스에 저기 한글 파일 화면 캡처해서, 어, 씁니다. 여하튼 올해, 어, 아, 오전에 좀 이런저런 일들이 좀 있었네요. 여하튼 추석 공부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공부하는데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될 게 뭐냐면 글쓰기예요. 글쓰기. 그러니까, 어, 쓰기를 중심에 두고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쓰기를 중심에 두고 공부를 해야 돼요. 다른 어떤 것보다 여러분들 글 잘 쓰려고 공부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첫째도 둘째도 쓰기입니다. 그래서 쓰기랑 크게 관련은 없다. 나는 이 쓰기에 별 도움이 안 된다. 이런 것들은 과감히 제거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잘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내가 좋은 글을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고 공부를 하셔야지 그냥 공부를 위한 공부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학생이 글을 쓰다 보면 막 자료를 찾거든요. 인터넷을 뒤져.
그런데 뒤지다 보면은 내가 왜 이 뒤지고 있는지를 몰라. <laughs> 인터넷을 왜 뒤지고 있는지를 몰라요. 그러면 어때요? 아니, 목적이 없잖아. 그죠? 좋은 글을 쓰기 위해서 자료를 찾는 거고 유튜브를 보고 공부를 하는 건데 막 보다 보면은 내가 어떤 목적에서 이걸 보고 있는지 기억이, 기억을 안 나요. 기억을 못 해요. 그래서 항상 공부를 할 때는 그래서 쓰기가 메인이고 목표를 명확하게 두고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무슨 말인지. 예, 오른쪽이 조금 잘리네요. 잘리는 부분을 다듬어야지. 그죠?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쓰기를 항상 명확하게 이렇게 머릿속에 두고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쓰기가 첫 번째로 머릿속에 딱 들어있어. 그 다음에 뭘 해야 돼요? 그러면 쓰기를 하기 위해서는 내가 내용을 채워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나는 이 글을 어떤 방향으로 쓸까 구도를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 쓸만한 재료를 조금 확보해 둬야 되겠죠. 그게 이제 모듈화 하는 겁니다. 제 수업 시간에 요, 요거 있잖아요. 요거. 그래서 만약에 내가 무엇을 써야 될지 모르겠다 싶은 학생들은 요거를 차근차근 채워보세요. 요거를. 요 정의, 어, 이 문제에서 예를 들어 농산업의 정의는 뭐지? 산업은 뭐지? 어, 농산업과 관련돼서 오늘날 핵심되는 문제 상황은 뭐지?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씩 채워보다 보면은 내가 쓸 거리들, 쓸 소재들을 확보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모듈화를 하시고, 모듈화를 하고 나면 어떻게 해야 돼? 구조화를 하셔야죠. 그죠? 논리적 구조를 조금 만들고, 구조를 이렇게 제가 수업 시간에 설명한 방식대로 하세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 구조화를 하시고, 아, 그래서 내가 이 글에서 어떤 주장을 할 것인지를 명확하게 어, 정해두고 나서 그걸 뒷받침하는 내용들을 어떻게 풀어갈 것인지를 연습하셔야 됩니다. 구조화하고. 그래서 모듈화하고 구조화하고 요 과정, 어, 과정에서 뭘 해요? 자료를 조사하는 것, 자료조사, 이런 것들을 한 네 시간 정도 드리면 됩니다. 네 시간. 그래서 어, 시간을 어마어마하게 뭐 많이 드리라는 게 아니라 딱 네 시간 정도가 맥시멈이에요. 어, 요 정도 하시고 그 다음에 뭐 글쓰기를 하는 거야. 글쓰기도 마찬가지로 어, 어떻게 하냐? 모듈화하고 구조화한 것을 참조해서 글을 써야 돼. 내가 결론을 어떻게 내리고 그 결론에 맞는 서론을 어떻게 쓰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네 시간. 그런 식으로 보통 이 자료조사하고 모듈하고 구조하는 걸 하루, 아니면 글 쓰는 시간을 별도로 하루, 아니면 하루에 다 하든지. 근데 하루에 다 하려면 아마 힘들 거예요. 근데 네 시간 미만으로 꼭 네 시간을 채워야 된다는 뜻이 아니라 빨리 하면 빨리 해도 돼요. 그래서 한 세네 시간 안에는 최소, 아, 최소가 아니라 최대 네 시간입니다. 네 시간 안에 무조건 완성할 것. 자, 글이 마음에 안 들어도 띄어쓰기 맞춤법 몰라. 처음에는 무조건 완성하셔야 됩니다. 이 완성한 것이 늘어나면 늘어날 때마다 글이 늘어나, 실력이 늡니다. 알겠죠? 요렇게 뭘 하면 돼? 제가 과제를 두 개 줬잖아. 그죠? 과제 두 개를 하시면 됩니다. 과제 두 개를 완성할 것. 자, 너무 뭐 타이트하다. 나는 추석 때 좀 쉬어야 되겠다. 그러면은 하나만 하셔도 돼요. 그래서 과제 두 개 정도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과제 두 개를 하고, 어, 여러분들 어때? 제가 첨삭을 월요일부터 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금요일 날 내일 첨삭 일정을 올릴 테니까 첨삭 일정을 올리면 첨삭 일정에 맞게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어, 보통 구글 폼으로 하니까요. 클릭해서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첨삭을 받으면서 부족한 부분, 부분, 이상한 부분 보완해서 어때요? 수정하는 것. 그래서 처음에는 제가 어, 고쳐 쓰지 말고 그냥 새로운 거 쓰세요. 다음 과제 쓰세요. 필사하세요. 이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이야기하는 학생이 많을 겁니다. 왜 그러냐면 어, 실력이 가, 글 쓰는 실력이 갖추어지지 않았는데 그거 고치로 억지로 막 고치다 보면은 어, 에너지가 바닥이 나요. 그래서 금방 지쳐요. 그래서 처음에는 와, 어, 완벽한 글을 쓰려고 너무 애를 쓰지 마세요. 어, 제가 농협대 공부를 가르쳐 보면 학생들 중에 어떤 특징이 있냐? 초반에 너무 에너지를 쏟아가지고 나중에 진짜 에너지 쏟을 때 못 쏟아. 처음에는 어설프더라도 글을 최소한 네 개에서 여섯 개 정도 빨리 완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앞에서도 말했듯이 처음에는 어떻게 하는 게 좋다? 네 개에서 여, 네 개에서 여섯 개 정도의 글을 빨리 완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게 중요한데 그냥 하나를 완벽하게 쓰려다 보면 오히려 꼬여요. 왜냐하면은 제가 앞부분에 수업하는 게, 어, 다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처음 공부를 하면 그 공부한 글이 다음 글에 도움이 되고, 그 글이 그 다음 글쓰기에 도움이 되고, 이렇게 다 연결되어 있다 보니까 글을 쓰는 과정을 통해서 내가 어떤 식으로 써야 될 것인지를 점점점 누적해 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별도로 여러분들이 이걸 잘 쓰기 위해서 온갖 공부를 하지 않더라도 수업 시간에 쓰는 과제만 착실하게 하더라도 글이 점점 좋아지고 내용도 채워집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공부하는 게 좋고, 어, 그리고 두 가지 글을 내 나름대로 어찌됐건 다 완성해서 썼다. 자료조사, 모듈화, 구조화 네 시간, 글쓰기 네 시간, 요걸 두 개를 다 했어. 그죠? 다 했으면은, 어, 농민신문을 읽어보시고, 농민신문 읽기. 제가 농민신문 독해는 아마 추석 당일에 올리거나 추석 그 다음 날에 아마 농민신문 독해를 올릴 거예요. 그리고 농민신문을 읽거나 아니면 농민신문 독해를 보면서 농업 관련 내용을 숙지할 것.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기사 읽다가 모르는 용어 나오면 찾아보면 돼요. 모르는 용어 나오면, 어, 찾아보면 된다. 뭔가 많이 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모르는 용어 하나하나씩 찾아보는 것만 하더라도, 어, 농협대 공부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공부하는 습관을 들이시면은, 어, 절대 급하게 생각하면 안 돼요. 대략 처음 하는 학생들이기 때문에 보통, 어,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가 지나야 감이 옵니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어, 왜 선생님 저는 이제 시작했는데 안 돼요? 이제 막 걸음마 한 친구가 백 미터 달리기에 우승을 하려고 하면 되겠어요? 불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을 초조하게 먹으면 안 돼요. 이건 어떤 장기 레이스이기 때문에 최소 사 주에서 육 주. 자, 제가 여러분들 글을 첨삭하다가, 어, 가끔가다 화를 낼 때가 있을 겁니다. 그때는 어떤 때냐? 여러분이 지금 공부하는 시간에 맞추어서 못 따라올 때, 지금 정도면 요 수준까지 와야 되는데 이걸 못해. 그때는 제가 화를 냅니다. <laughs> 알겠죠? 그리고 한 세 번 정도 똑같은 이야기를 했는데, 어, 똑같은 실수를 반복할 때는 제가, 어, 화를 내거나 짜증을 냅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지금은 한 번에 와, 합격하는 글을 쓰려고 하지 않아도 된다. 그렇게 하다가 오히려 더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어, 어, 조금 천천히 또박또박 이렇게 공부한다라는 생각으로 공부를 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한 거 조금 정리를 하면, 첫째도 둘째도 우리는 공부는 쓰기를 중심에 두고 공부를 해야 돼요. 마찬가지예요. 자, 농민신문을 읽고 있어. 어떤 주제가 나와서, 어, 요거 글 쓸 때 이 내용 써먹을 수 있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무슨 뜻인지 알겠죠? 첫째도 둘째도 쓰기입니다. 쓰기에 도움이 되지 않는 공부는 하지 마세요. 여러분 쓸데없이 막 공부를 하다가 자료조사를 막 해. 아니, 이게 내가 농협 때 논술 쓰는데 도움, 뭐 어디에 도움이 되지? 이게 불분명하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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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에, 어, 그, 그, 조금 효과적인 공부가 아니에요. 그래서, 어, 농협대 기출문제, 문제 스타일을 보면서 어, 이런 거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래서 첫째도 둘째도 쓰기. 자, 모듈화하고 구조화하는 것, 요거 왜 해요? 쓸 때 자료 찾으려고, 쓸 때 구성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알겠죠? 쓰는데 필요 없는 거 잔뜩 이렇게 모듈화하거나 구조화할 필요는 없어요. 쓰는데 도움이 되는 걸 자료를 찾아서 글 안에 넣는다는 생각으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 되고, 어, 공부를 하다가 잘 안 풀리는 건 저한테 질문 주시고, 그래서 어, 어, 첨삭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어도브, 어, 그 뭐냐, 스캔 앱이 있습니다. 스캔 앱이 있거든요. 스캔 앱이 있는데 보통 뭐, 뭐 어도브 스캔이나 뭐 캠 스캐너, 뭐 브이플랫, 하여튼 여러 V, 브이플랫 뭐 여러 앱들이 있으니까 그런 앱들을 가지고 에이포, 아, 에이포란다. 피디에프 하나로 만들어서, 피디에프 하나로 만들어서 제출할 것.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냐? 그냥 사진을 계속 찍으면 피디에프 하나로 만들어서 그 피디에프 파일을 저한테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돼요. 첨삭 직전에. 언제까지? 첨삭 직전까지. 첨삭 직전까지. 그래서 그렇게 공부를 하시면 된다. 자, 여러분들 머릿속에는 첫째도 둘째도 나는 글을 잘 쓰기 위해서 수업을 듣는 거지, 그죠? 농업, 농촌, 농협과 관련한 글을 잘 쓰기 위해서 수업 듣는 거지, 수업 듣기 위해서 <laughs> 어, 그러니까 그냥 노, 농업 공부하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닙니다. 시험에 맞는 공부를 하셔야 된다. 이거를 머릿속에 항상 넣어두시고 그냥 공부를 위한 공부를 하시면 안 돼요. 오케이. 자, 여기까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석 잘 보내시고 방금 설명한 거 참고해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수업 때 뵙겠습니다.